무너질까봐 걱정인 거야. 니랑 솔직히 지훈이는 걱정 안 하고 동희? 동희도 뭐 그냥 뭐 알아서 하겠지. 걔도 뭐 맨날 징징 울기나 했었지만 어쨌든 욕심 있잖아. 그리고 괜히 잘나 보이고 싶은 거에 대한 욕심 엄청 있잖아, 걔도.
그렇죠.
어우, 사진 잘 나온다.
그런 애들은 그래도 뭐라도 하거든.
때깔이 나.
응, 때깔이 아주 그냥 이쁜데.
욱이야말로 진짜 나는 문제라고. 너한테 고착될까봐.
내가 해주니까.
어, 그리고 네가 안 해줘도 걔는 이제 거기서 더 이상 안 나갈 거야. 어, 그냥 뭐 지금도 좋으니까 뭐 살아야지. 이지랄 할까봐.
응,
그건 문제지.
응. 내가 말했잖아. 나는 여기 애들이 그냥 다 잘 됐으면 좋겠다니까. 서로 자극받아가지고. 인생 길잖아. 어?
인생은 길댄다.
집 한 두세 채는 굴려야지.
어렸을 때부터 나 지금 제일 살 거는 기정사실이었는데.
그렇진 않아, 근데. 나도 정말 힘들게 산다.
근데 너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 공부에 대한 노력을 하잖아.
아우, 예쁘다. 여기 찍으면 예쁘다. 어미,
노력을 엄청 또 노력을.
여기가.